인생 뭐 있어? 이런 게 행복이지.
이봐, 뭘 그렇게 급하게 먹으려고 해? 못 먹는 부위가 많다고.
에이, 괜찮아. 나도 다 알아. 꼬리 쪽에 노란색은 쉬하잖아. 빼고 먹어야지.
거긴 내 생식기야. 제일 단백질 많고 맛있다고.
거기 말고 아가미 부분도 먹으면 안 돼. 여긴 바닷물을 걸러내는 기능을 해서 완전 더럽단 말이야.
뭘 그렇게 가려 먹어. 그만하고 내 입에 얼른 넣어줘.
어휴, 너 진짜 성질 너무 급해. 여기 쓸개도 잘라줘야 한다고. 먹으면 너무 서서 속 뒤집어져.
너네 마음대로 나를 다 자르면 어떡해.
맛있게 먹으려면 어쩔 수 없지.
맞아, 이렇게 안 해주면 너 큰일 나. 간이랑 내장에 독이 잔뜩이라고.
크기가 아까보다 줄어든 것 같은데 이젠 진짜 먹어도 돼?
잠깐만, 마지막으로 침샘까지 떼어내면 돼. 자, 이제 먹자. 입 벌려.
당신 먹으라고 소라 남겨놨어. 얼른 먹어.
오, 잡았다.
뭐야, 어디 가는데? 나 지금 일어났다고. 우와, 여기 완전 고급스럽네. 향기도 너무 달콤해. 길바닥보다 훨씬 좋은데?
그치? 그럼 이번엔 나 좀 도와줘. 카메라 좀 봐봐.
걱정 마, 지금 괜찮지?
형님들, 오늘 먹방 어떤 건지 기대되시죠? 이따 만나요. 컷. 이제 나와.
에이, 벌써 이기적인 대머리 녀석.
하나씩 꺼내기 너무 번거로운데 그냥 부어버려야지. 오늘은 꿀애벌레 먹방을 해볼 거예요. 별풍 좀 많이 부탁드려요. 먹어볼게요.
오늘 시장에서 산 대게 완전 싱싱한데?
나도 샀는데?
에미야, 내가 꽃게 좀 사왔다.
큰일이네. 언제 다 먹지?
다 못 먹겠으면 나 좀 풀어줘.
무슨 소리야? 여기서 잠깐 기다려.
어, 뭔가 이상한데 산소가 부족한 거 아니야? 빨리 꺼내줘.
까다로운 녀석이네.
그러게 나 좀 풀어주라니깐.
안 되겠다.
날 얼려 죽일 셈이야.
젖은 수건을 덮고 온도를 낮추면 삼 일은 더 살 수 있어.
나 너무 추워. 이제 꺼내줘.
오, 완전 팔팔한데? 이제 냄비로 가자. 삼 일이나 걸쳐서 드디어 다 먹었네.
이제 당분간 꽃게는 안녕이라고.
얘들아, 꽃게 먹자. 알비가 사왔다.
아, 걔 너무 더러워. 맨날 방귀 끼고 나한테 문질러.
나한텐 맨날 밥풀떼기 묻히고 그냥 까. 냄새나 죽겠어.
야네가 대박이야. 볼일 보고 바닥에 흘려서 닦고 빨지도 않아.
더 이상 못 참아. 본때를 보여주자. 오, 왔어?
왜 이렇게 늘어났지?
새삼스럽긴 두 개로 나눴으면 좋잖아.
아야, 너 때문이야?
뭐래?
엥, 손잡이가 어디 갔지?
나도 모르지. 그냥 써.
아야야, 왜 이렇게 날카로워?
네가 싼 걸 사서 그렇지 나는 속이 비어 있다고.
오늘 하루 종일 다치기만 하네. 의자는 왜 이래?
방석이 삐뚤어진 거야. 바로 잡아서 앉으면 돼.
복수 성공.
자기야, 여기는 잔챙이들 뿐이라 먹을 게 없어. 바다로 가보자.
엄마야, 이 낡은 소금들은 뭐야? 염세포야 이래야지. 자, 시작하자.
내가 없으면 이 집은 무너져. 자, 소금 가져왔어. 얼른 내보내자. 몸이 견디지 못할 거야.
알겠어. 시작하자.
쉬야 좀 그만해. 반나절 동안 수분하고 염분 균형을 맞춰놨더니 너가 쉬하는 바람에 다 틀어졌잖아.
마려운 걸 어떡해. 일단 잡아볼게.
역시 바다에 먹을 게 천지네. 근데 쉬 참는 건 괴로워. 우리 고향이 그리워.
여보, 이제 그만 돌아가요. 곧 아기도 태어날 텐데 바다는 위험해요.
좋아요, 갑시다.
물고기도 사람이랑 똑같구나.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 말이야. 고장났네. 너무 무서운데? 느낌이 이상해. 빨리 고쳐야지.
이봐, 대머리. 두꺼비집도 안 내리고 그냥 갈아 끼우게.
그럴 시간 없어. 무서워 죽겠어.
멍청하긴 진작 끄라고 했잖아. 내가 꺼야지 뭐. 얘는 선도 반대로 끼워서 합선됐잖아. 멍청해.
어, 이제 꺼졌다. 다시 해보자.
잘 봐. 전류 테스트기로 전류의 방향을 확인한 다음 흐르는 쪽은 L자 표시 구멍에 연결해. 남은 선은 다른 구멍에 꽂으면 돼.
다 했어? 그 다음엔?
전선을 다 꽂았으면 나사로 단단히 고정해. 그럼 끝이야.
좋았어. 오, 켜졌다.
전기요금 미납으로 현재 전기 공급이 중단입니다.
어, 뭐라고?
쉬 맛있다. 요즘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네. 아야, 왜 내 꼬리를 함부로 물고 그래?
네 꼬리가 내 앞에서 흔들리니까 그렇지. 맞을 때마다 아프단 말이야.
언제까지 싸우기만 할 거야? 꼬리가 너무 길어서 잘라야겠다.
어, 뭐 하는 짓이야? 내 꼬리 자르지 마.
돼지 꼬리가 너무 길면 다른 돼지들이 자꾸 물어댈 거야. 그러면 세균에 감염될걸. 그리고 긴 꼬리를 흔드는 게 생각보다 에너지를 많이 쓴단다.
그래도 자르지 마.
음, 이 꼬랑내 중독적이야. 꼬리를 잘라야 체격이 커져요. 자, 슬슬 태워볼까?
무슨 소리야? 곡식만 쏙 챙기고 모른 척하는 거야. 치사해.
버리려는 게 아니야. 너를 태워서 거름이 되면 매년 농사에 큰 도움이 되거든.
안 돼. 우리 식구들은 다 여기에 산단 말이야.
눈치 없긴 너 같은 해충들 때문에 태우는 거라고.
안 돼. 내가 결국 새까만 개가 돼버렸어.
슬퍼하지 마. 얘들을 맡길 테니 잘 키워줘.
우와, 너무 귀여워. 이리 와.
저기, 혹시 나도 같이 키워줄래?
뭐야, 나는 해충은 안 귀여워.
볏짚을 태우면 새 비료도 되고 벌레도 막아주니 좋구만.
아저씨, 그만 좀 태워요. 환경오염 되잖아요.
오랜만에 수육이나 삶아 먹어볼까? 어우, 눈부셔. 필터를 씌우니까 다 똑같이 생겼잖아.
이봐, 대머리. 우리 중에 누가 신선한지 한번 골라보라고.
나 놀리는 거지?
당연하지. 재밌잖아.
내가 한 수 보여줄게.
왜 자꾸 찔러?
신선한 고기는 눌러도 바로 탱탱 올라온다고. 혼자고기 그대로 남아있잖아.
대머리 나도 눌러봐. 난 무조건 탱탱할걸.
기름이 왜 이렇게 많아? 너는 딱 봐도 오래된 고기야. 너는 탱탱해 보인다. 기름기도 적당하고 잡내가 하나도 안 나네.
좋은 고기 고르는 법을 알아냈구나.
여보, 사실 이렇게 복잡하게 안 골라도 돼요. 엄마, 고기 좀 골라주세요.
어휴, 진짜 너무 덥다. 더는 못 참겠어.
아이고, 이 녀석 열사병 걸린 것 같은데?
이봐, 여기에 뭘 넣는 거야?
진정하라고. 항문에는 모세혈관이 모여 있어서 이렇게 해야 온도가 내려가.
이거 뭔가 불안한데? 속은 게 한두 번이 아니야.
아이 참, 말도 많네 이 녀석.
어, 이거 생각보다 엄청 시원한데? 아이, 시원해.
내 말이 맞지? 하나로 부족하면 하나 더 꽂으면 돼. 후후, 이 얼음막대 아주 좋은걸? 가축용 냉각기는 비싸서 고민이었는데 잘됐다.
아빠, 밖에 쭈쭈바가 있길래 주워왔어요. 근데 이거 맛이 좀 이상해요.
에휴, 고기가 너무 질기고 딱딱하네.
좋은 방법 없을까?
생각났다. 너랑 갈대가 생겼어.
이 파파야 농장에서 뭘 하려고 하는 건데? 으악, 얘 뭐야? 너 괜찮아?
안녕, 너무 무서워하지 마. 이건 내가 긁어낸 파파야 과즙이라고. 여기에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질긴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준다고.
오, 진짜네. 부드러워졌어. 좀 더 부드러워지고 싶어.
얼마든지.
오, 이제 탱글탱글하고 부드러워졌네. 에잉, 너무 부드러워서 씹기도 전에 미끄러져서.
아이고, 혹시 방금 사람 지나가지 않았어?
아빠, 진짜 노안 오신 거 아니에요? 무서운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나가요.
분명히 여기에 뭐가 있는 것 같아. 향을 피워야겠어. 연기를 피우면 나쁜 기운이 사라질 거야.
어우, 얘 왜 이렇게 떠는 거야? 어라, 절까지 하네.
쉿, 조용히 해. 불을 붙이고 절하는 건 나쁜 기운을 없애달라고 하는 의식이라고.
나쁜 기운들아, 얼른 사라지렴.
걱정 마. 너의 불안한 마음은 내가 없애줄게.
우와, 진짜네. 신기하다.
그래도 으스스해서 무서운걸.
연기로 눈을 가려주면 덜 무서울 거야.
아들아, 너도 한 모금 해보렴. 훨씬 마음이 차분해질 거야. 갑자기 왜 그러니? 어디 아파?
요즘 왜 이렇게 탕후루가 먹고 싶지? 배달 어플 좀 켜볼까? 에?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내가 만드는 게 더 싸겠어. 우유를 약불에 끓이는 거야? 수분이 날아가고 우유는 진해져.
아이, 따뜻해. 온천에 온 기분이야.
우유가 끓으면 계속 저어줘야 해.
갑자기 왜 또 괴롭혀? 나 토할 것 같아.
음, 거품이 아주 풍성해졌네. 조금만 더 끓이면 되겠어.
엥? 몸이 왜 이렇게 끈적해졌지?
좋았어. 다 굳었고 두께도 딱 좋아. 완성된 카이막이랑 과일을 꽂고 시럽 입히면 완성. 내가 만들었지만 정말 최고야. 별스타 올려야지.
여보, 또 별스타그램 했어요? 유행하는 건 다 따라하려고 하네. 나이에 맞게 행동해야 돼요.
뭐라는 거야?